그래, 해야 돼서.
야, 얘들아, 내가 진짜 한 가지 들린 게 있어, 얘들아. 너넨 안 들리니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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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,
우리 편집자님의 우는 소리. 내, 채, 내 채널 편집자의 눈물 소리가 다 들리는데.
음.
괜찮아, 울던 말던.
야, 벌써 두, 어머, 야, 지금 인성 보셨죠, 님들?
울던 말던 내 편집 아닌데 어쩌라고. 부끄럽긴.
형,
재밌다. 누각 잡아줬네. 편집자님 보셨죠? 이 부분 올려주세요. <laughs>
형 이거 맞지, 석이 형?
음, 음, 음.
음.
아.
형, 나 참고로 이거 피흡된다.
편집자님 이 부분 올려주세요. 피해 흡수된다고?
어.
와, 미니언한테
오,
정글었으니까
죽을 뻔했다.
섭석이 형?
하겠지.
아야, 아야, 아파.
이거 맞지, 형? 형 맞는 거 좋아, 형 맞는 거 좋아한다길래
한번 들어갈게.
너무 아파.
나 때려줬어.
넌 때리는 거 좋아하냐?
아, 참.
피할게.
이거 있지.
아, 아, 야, 반대잖아요. 섭석이가 때린 거, 때린 거 좋아하고, 두콩이가 맞는 거 좋아하지 않냐? 아, 씨발. 아니었어?
아,
뭐야, 오른 집 가는 거야?
미안.
아니?
왜 거기서 안 나와?
나 탑신병자라서 집을 못 가.
<laughs>
말고.
음.
많이 아플 거야, 이거. 도트테, 도트댐이거든.
오지마, 오지마.
영, 영철, 영철이 형 기분 좋대, 맞으니까.
<laughs>
뭐 그런 말 안 했는데.
더, 더 때려달래, 어.
형, 기분 좋아? 그럼 더 때려줄게, 일로 와.
잠시만, 잠시만.
야, 섭석이 뭐야?
미드 오르나, 미아핑 안 치냐.
모른다, 집 간 줄 알았다.
야, 이, 이,
미아핑이 뭐냐, 탑신병자다.
야, 빙.
영철이 형,
형 안
왜?
선 넘네?
들어오는 거야?
왜, 왜?
선 넘네?
아, 왜 녹화한 거잖아, 현민아, 너 집에 있냐고.
저기 챔이야.
선 넘네?
녹화한 거임. 아, 녹화. 아, 녹화, 녹화가 아니라 노크.
저기 진짜 탑승인가?
노크.
녹화?
선 넘네.
녹화?
녹화한 거야. 그, 그 빨간색 저거 또 있는데 저기를 굳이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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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오, 오른 피가 안 달아.
형, 나 루비 두 개 산 거 몰라?
생겼다. 가야지.
너 왜 이렇게 루비를 좋아해?
형 목에 걸어주려고.
야, 너 집까지.
어머.
어야.
야, 이 집까지.
오야.
아, 잠깐만.
아, 오른쪽.
형?
아, 별이 세 개야.
아, 이거 때리지.
형, 나
야, 이거
아, 씨.
때린 거야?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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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저걸. 으, 너무 뚜벅이다. 이 한번 끌었어야 되는데.
나 아무 스펠도 안 쓰는데? 스킬 Q밖에 없어, 나.
현민아, 안녕?
Q만 썼는데, 그, 그, 아, 예, 맞,
아니야, 너 안 죽어.
아, 힐 뭐야.
아, 지랄. 와, 별.
백구십삼, 백구십삼이야, 벌써. 형, 한 대 맞아봐.
지랄, 노.
아, 형 말고, 섭석이 형. 형.
저 왜 저래?
주워 붙여, 새끼야, 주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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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, 진짜다.
아, 아, 너무 아파.
참 꽉 찼어. 여, 영철이야? 아, 야, 초두콩.
어?
빨리 십삼 렙 만들어.
짜증 만들려고 지금 사냥 중이잖아.
사냥 중이야?
알피지야 이거? 메이플이야?
형이 알, 형이 메이플 안 돼.
아, 형 이거, 형 이거 템, 이거 너무, 너무 템, 템 너무 잘 나와서, 뭐, 뭐 이길 수가 없겠다, 이거.
물안 간다.
뭐 힘 모아서 이겨야 되나?
아이, 저거 쓰레기네, 저거.
힘은 또 해야 될 것 같아.
이거 용 먹어도 합법인가요?
뭐야, 저. 예? 예?
불법인데요.
이거 불법이요. 예, 불법입니다.
불법이 오케이, 안 먹음.
막 먹으면 많이 빡칠 것 같은데요.
아니야, 아니야. 두콩아, 그거 아니야.
나 지금 반겨줄 수 있는 그런 텐션이 아니야. 아, 씨발.
어, Q, Q 참. 어, 죽겠는데, 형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어, 잡혔는데. 이게 아펠이, 이래서 아펠이 더러운 거야.
잡았다.
뭐, 끝났네? 딜량 일 등 나임. 아무도 못 건드림.
딜량 앞에 일 등일 거고.